안녕하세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프리메라에서 작년 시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약 육 개월 동안 서포터즈로 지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올렸던 이렇게 많은 쇼츠들이 있잖아요. 전부 프리메라 서포터즈 활동으로 영상을 올렸던 건데, 오늘은 육 개월 동안 서포터즈로서 활동하면서 느꼈던 장단점? <laughs> 장단점과 솔직한 리뷰에 대해서 조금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프리메라 서포터즈로 활동하면 뭐가 좋은지. 장점 일 번. 좋은 프리메라 제품을 정말 많이 사용해 볼 수 있다. 제가 쇼츠에 올리는 영상들을 보시면 직접 사용해 봤는데 어떠어떠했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정말 안 써보고 좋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제가 실제로 제품을 받아서 꾸준히 사용을 해보고 진짜 좋아서 제가 느낀 장점들을 솔직하게 리뷰한 영상들이에요. 사실 프리메라는 저희같이 젊은 층들에게는 생소하거나 아니면 친숙하지 않은 브랜드이긴 하죠. 저 같은 경우도 프리메라를 알게 된 건 그 비타티놀 세럼을 예전에 좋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그때 이제 사용을 해보고, 그 전에는 프리메라는 저희 부모님이 좀 저희 엄마가 사용하던 제품 약간 그런 이미지였거든요. 그래서 좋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익숙치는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 서포터즈 활동을 하면서 이 안티에이징의 개념보다도 저희같이 젊은 층들도 충분히 평소에 미리 꾸준하게 피부 탄력을 쌓아주는 그런 제품으로 사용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피부가 되게, 지금은 사실 화장을 해서 <laughs> 좋아 보이지만 피부가 되게 민감하고 여드름성 피부, 그리고 정말 수부지인데 또 엄청나게 건조한 그런 좀 예민한 피부에 모든 거를 다 갖고 있는, 근데 프리메라 제품을 사용을 하면서 정말로 피부가 좋아졌어요. 이렇게 여드름 트러블 같은 것도 지금은 한 개도 없고, 잘 썼던 제품들 탑 쓰리를 말씀을 드리자면 삼 등! 삼 등은 오일투폼 클렌저. 의외죠? <laughs> 언급을 많이 안 했는데 오일투폼 클렌저가 정말 너무 좋아요. 정말 자주 쓰고 오늘같이 이렇게 쿠션 하나만 바른 날에는 그냥 그거 하나로만 클렌징을 해도 피부에 무리가 없을 정도로 세정력도 강하고 피부에 자극이 없어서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 그런 클렌저입니다. 두 번째 제품! 두 번째 제품은 수분크림, 나이아시카 수분크림입니다. 이건 정말 제가 매일 쓰고요. 저는 좀 피부 상황에 따라서 뭐 수분크림이나 세럼을 다 다르게 사용을 하거든요. 데일리 수분크림은 에스트라 제품이었는데 이번 프리메라 나이아시카 수분크림을 사용을 해보고 정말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제 피부에 아주 찰떡이더라고요. 정말 그 크림만 쓰면 화장 들뜸도 없고 극건성 피부여서 세럼을 이렇게 쌓아 올려줘야 되는 수분크림 하나만으로도 피부가 아주 잘 정돈이 되는 느낌을 주는 추천드립니다. 나이아시카 쿠션이에요. <laughs> 지금도 사실 그 쿠션을 사용을 한 거거든요. 제가 컨실러를 안 사용하는데도 커버력이 꽤 괜찮다. 보시면 커버력이 꽤 괜찮죠? 음, 이렇게 옛날에 트러블이 났던 자국까지는 완전하게 지워지지 않았지만 그냥 뭐 잡티나 여드름 가리기에는 잘 사용을 했습니다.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이게 아무래도 글로우 쿠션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약간의 찍힘은 있어요. 네, 약간의 찍힘은 있는데 그런 걸 감수하고 이제는 정말 저의 데일리 쿠션이 되어버린 나이아시카 쿠션 정말 추천합니다. 그렇게 일, 이, 삼 등 저의 라인업이고, 마지막으로 프리메라 서포터즈를 해서 드리자면 첫 번째, 어떻게 홍보해야 될지 조금 감을 <laughs> 잡은 느낌? 프리메라가 정말 잘하는 게 그 mixology예요. 뭐 예를 들어 비타티놀 세럼 같은 경우에는 레티놀이랑 비타민을 섞어서 세럼을 만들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나이아시카 쿠션도 나이아시카라는 스킨케어랑 이제 메이크업인 품목을 합쳐서 스킨케어링이라고 하더라고요. 내가 좀 피부가 민감하고 예민하다 싶으신 분들은 프리메라 메이크업 라인들을 한번 쫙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다음 프리메라 서포터즈 활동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저는 정말 자신 있게 어떻게 해서든 <laughs> 기회를 잡아서 꼭 프리메라 서포터즈를 한번 도전을, 그 폼 제출하고 면접도 학교에서 봤거든요. 학교에서 급하게 상담실 하나를 빌려가지고 면접을 보고 이렇게 합격을 해서 발대식하러 아모레 본사 가고 막 그게 정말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학기랑 서포터즈 활동을 이렇게 병행을 하면서 네, 정말 시간이 후루룩 지나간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바빴지만 프리메라 서포터즈 하면서 얻은 게 정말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아무튼 프리메라 서포터즈 활동하면서 정말 너무 즐거웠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 콘텐츠가 올라가는구나, 콘텐츠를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구나, 뭐 소구 포인트가 뭐구나 이런 거를 하면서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서포터즈 담당자분들도 친절하시고 항상 잘 도와주시고 알려주시고 <laughs> 도와주시고 서운하시고 도와주시고 알려주시고 잘 뭐 수정해야 될 부분도 상세하게 알려주시고 해서 정말 어려움 없이 재밌고 즐겁게 활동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